류설이에요. 카메라 위치가 살짝 바뀌었지요? 제가 살짝 청소를 해봤어요. 더 예쁘게. 그러면 이제 가방을 싸보도록 하죠. 이거는 3탄이에요. 3탄. 3탄. 어머, 왜 이렇게 뭐가 많이 묻었니? 나 이런 거 절대로 용납 못해. 이 책상에 이렇게 뭐가 많이 묻어있다는 거잖아. 어? 그지? 어머. 이건 너 완전 깨끗했을 거야. 이렇게, 이렇게, 이렇게 탁탁탁탁탁 털어내면 되겠지? 저 완전 잘 못 묶어요. 네, 그러면 가방을 싸보도록 하죠. 이 메인 주머니를 열게요. 메인 주머니를 열고 여기 공책에 하나 제가 넣어놨어요. 이것도 저번에 다이소에서 산 건데 다 이름을 붙여야 되거든요. 이름 스티커. 이름 스티커 이겁니다. 이거예요. 제 이름을 쓸게요. 제 이름은 말하지 않겠습니다. 아시잖아요. 다 썼어요. 그리고 이렇게 이름 스티커를 붙여주면은 두둥! 예쁘죠? 그리고 다른 펜 같은 것들도 이름 스티커를 붙여야 할까요? 붙여야 되겠죠? 잃어버리지 않으려면. 그러면 제 이름을 다 적을게요. 네임펜보다 스티커가 더 나은 것 같아요.
제가 친화력이 그렇게 뛰어나지가 않거든요. 친구들을 잘 사귈 수 있는 방법 알려주세요. 부탁드립니다. 제가 진짜로 그렇게 친화력이 엄청나게 그렇게 엄청 좋은 편은 아니거든요. 그래서 잘 모르겠어요, 솔직히. <laughs> 실은 제가 이집트에 가서도 친구들이 그렇게 없었어요. 제가 친구들 많이씩 몰려다니는 걸 싫어해요. 왜냐하면 홀수가 되면은 약간 상황극을 해볼게요. 약간 쟤는 나랑 놀고 싶은데 쟤랑 나랑 제일 처음으로 했는데 또 얘가 나랑 놀고 싶, 또 애가 그 나를 좋아했던 애가 다른 애 데리고 왔는데 그 다른 애가 날 좋아해요. 그러면은 이렇게 짝수 이렇게 다니다가 날 좋아하는 친구가 데리고 온 친구의 친구를 불러서 같이 다니는데 또 그 친구가 날 좋아하면 사이가 멀어져요. 그래서 저는 옛날에 그런 일이 있었어가지고 그렇게 많이씩 무리지어서 다니는 걸 좀 안 좋아해요. 네. 뜻밖의 고민을 털어놨네요. 이거 스티커 잘못 붙이면 짜증나. 전 영어를 엄마가 시켜서도 하긴 하지만 영어를 엄청 좋아해요. 그러면은 다른 필기구에도 이름을 붙여보도록 할게요. 제가 오늘 다이소에서 산 제품들은 다 학교 가서 쓸 학용품들이고 다른 것들은 원래 있던 것들은 그냥 집에서 쓰려고요. 집에서나 학원에서. 나랑 이게 제일 문제인데 한국 사람들은 다 보통 여기다가 스티커 같은 거 붙이죠. 저도 그렇게 해볼게요. 왜냐? 나 한국 사람이야. 자, 그러면 이제 바로 가방을 싸볼게요. 그러면 자, 가방에다가 메인 주머니를 열고 그냥 제가 이건 챙겨가고 싶어서 챙겨갈게요. 아니야, 이런 거는 필요 없어요. 그리고 필통, 공책 하나랑 필통이랑 필기구만 가져오면 된대서 요것만 다 넣고요. 그리고 지우개. 내가 지우개, 아, 여기다. 그리고 연필 두 자루 하고, 그리고 이 정도면 됐겠죠? 그리고 더 없을 것 같아요. 요 정도만 챙겨갈게요. 그리고 제가 교과서를 받을 거라고 하긴 했는데 교과서 받으려면 요만큼은 챙겨가야겠죠? 아니야, 근데 또 내가 교과서를 받으려면은 편하게 가져와야 되잖아요. 그러니까 기존에 있던 1탄에서 제가 가방 소개할 때 보여드렸던 요 가방을 넣어가도록 하겠습니다. 지금이 엄청 졸려요. 왜냐하면은 지금 9시, 10시거든요. 너무 떨려서 주말에도 잠을 못 잘 것 같아요. 네, 여기다가 요렇게 다 넣었어요. 요건 옛날 가방이에요. 옛날 가방. 그러면 저는 이제 다이어리를 쓸 건데 요거면 됐어요. 요거면 됐죠. 그리고 요 새로 산 가방은 아끼고 아끼고 아껴둬서 한 학교 가고 2주 뒤쯤에? 아니, 이틀 뒤쯤에 열 것 같네요. 그리고 요 고리도 갈 건, 이 고리가 저거에 따라온 건데 그냥 요거에 더 잘 맞을 것 같아서, 네, 요거에 더 잘 맞을 것 같아서 요거에다가 그냥 할게요.
학교 가기 싫다는 사람과 사람 치고는 많이 들떠 있죠. 제가 아무래도 학원만 다니고 뭐 그렇다 보니까 친구들도 없고 그래서 되게 심심하기도 했었거든요. 근데 그래도 좀 많이 겁나요. 조금 학교가 가기 싫다기보다는 그냥 살짝 겁이 나요. 많이 못 따라갈까 봐 국어도 그렇고 그 걱정뿐이에요. 그냥 좋아요. 학교 가는 건 엄청 좋은데 걱정 때문에 학교 가기 싫다고도 했었죠. 근데 엄마가 그런 거 들어보니까, 엄마가 하는 말 들어보니까 보통 다 이렇게 한다고 하네요. 근데 영어는 제가 중학생 그거래요. 언니가 그런데 중학생급이래요. 그래가지고 진짜 완전 깜놀했잖아요. 전 아직 초등학생인데 중학생급이래 내가 영어가. 이래봐요. 진짜 너무 설레고 너무 기분 좋죠. 내가 영어가 그렇게 잘하니까, 내 영어가 그렇게 좋다니까. 전 영어를 되게 좋아해요. 외국에서 살다 보니까 영어도 많이 쓰게 되고 영어를 또 잘도 하게 되고 꽤 하게 되니까 좀 재밌어지더라고요. 수학도 되게, 수학은 옛날에 완전 쉬악 과목을 뽑으라 그러면 당연히 수학이었어요. 제가 수학을 엄청 못했거든요. 네, 그럼 이 노트를 써볼 건데 첫 번째로는 일단은 이제는 제 자유 시간입니다. 네, 저는 이제 유튜브를 보면서 뭐 이것저것 뭐 적기도 하고 일기도 쓰고 하려고 합니다. 그러면 다음 영상에서 봐요. 구독과 좋아요는 제게 큰 행복을 주지만 조회수만으로도 아주 큰 행복을 주시는 겁니다. 그러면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안녕. 다음 영상에서 봐요.